아픈 교훈을 새겨주겠어. 적은 여럿, 검은 하나.
안녕하세요, 개빡마입니다. 이번 판 상대방이 미드 루시안. 저렇게 라이너의 원딜이 나오면은 마이 입장에서는 추노를 해야 되니까 일단 파란 강타 가시고 극딜 드락사르 같은 게 가는 게 낫습니다. 드락사르나 요즘 가끔 한 번씩 하는 돌풍. 지금 계속 정글 돌면서 라인 상황 봐줘야 돼요. 계속. 지금 봇은 라인 밀고 있고, 봇은 다이브 각이 있고, 미드는 라인을 밀게 되면은 갱킹 가면 되고, 상황 봐서 일단 기본적으로 이 4캠프까지는 돌고 가시는 게 좋아요. 중간에 보다가 싸움 일어나면 바로 가주면 좋고, 더 이거 스펠이라도 뺄 수가 없나? 이거 애니 괜히 옆에 있다 알파 한타 맞고 죽었죠. 이거 다이브 각이거든요. 같이 밀어줄게요. 이거 왜냐면은 CS도 못 먹게 하기 위해서 같이 밀어주는 겁니다. 이즈리얼 CS도 못 먹게, 경험치랑. 이즈리얼 도망갔죠. 아군 압박하니까. 이렇게 되면 여러모로 이득이에요. 일단 이득 받고 이거 먹고 아까 미드 쪽으로 한번 더 볼게요. 거의 위팀일 때는 이런 식으로 동선을 짜는 것 같아요. 항상 약간 top을 많이 봐줘도 게임 이긴 적이 많이 없어서 봇을 봐주는 게 요즘은 좀 좋습니다. 사실 나중에 원딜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이 근처에 계속 서성이면서 정글 돌면서 미드나 봇을 실시간으로 계속 봐주면서 갱킹을 가주는 거예요. 이게 마이 초반 갱킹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요즘 무작정 정글만 돈다고 이기지 못하거든요. 마이가 이제 후반 챔이라고 하기도 좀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까비. 아, 저 끌었으면 바로 잡았는데. 그리고 상대방이 봇이 지금 저렇게 돼 있는데 가능하면 또 다이브 할 수 있어요. 이건 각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까 그거 한번 봐줬다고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네. 가서 이즈 죽입니다. 아, 없네. 이러면은 무리하지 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 솔킬? 그나마 비에고니까 다행이지. 이거 나 스펠 없는데.
적에게
아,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잭스한테 좀 지금 초반이라 약간 그런데 궁 배우고 나중에 한타 형식으로 가게 되면은 마이가 절대 잭스한테 안 부족하거든요. 마이가 잭스 카운터라는 건 정말 옛날 일이라 지금은 아예 달라요 사실. top이 호응이 좋긴 하지 사실. 아, 이거 이러면 잡을 수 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얼렁 밀어, 얼렁 밀어. 아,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꿀. 나이스. 이거 최대한 까주면서 이거 오히려 top 쪽으로 하는 게 낫겠다. 호응이 좋긴 하다 확실히. 요네가 계속 라인을 아무 생각 없이 밀어서 조금만 버텨주라. 어차피 루시안이 커봐야 극딜 마이한테는 좀 손쉬운 상대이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런 건 어쩔 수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안돼, 둘 다 죽었네. 근데 상대방의 이지 있을 때가 이제 좀 어려운 편인 것 같아요. 이게 이지가 초반에 망해도 킬을 하나둘씩 주워먹게 되면은 살짝 어렵거든요. 네, 상대 원딜 중에 나오는 것 중에 이지가 제일 극혐이긴 해요 사실. 그렇게 숟가락 얹기가 쉽거든요. 가자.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여기 봐줘야겠다. 그라만 커라. 미안하다. 너밖에 없다. 너가 싫어서 오는 게 아니야. 너가 쉬워서 오는 거야. 이거 빨리 최대한 밀어서. 아니야, 괜찮아. 한 명 오는 거는 자살이기 때문에. 그라가스랑 마인데. 아, 이거 될 것 같은데. 아, 뭔가 아쉬운데. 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아, 저 애매하다. <laughs> 진짜. 잡고 싶다. 야, 너 어디까지 미는 거야?
적을
와, 이걸 데려가려고 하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적당히 밀지. 커버 치고 1코어 뽑아올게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나. 뭐야, 이게 산다고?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나이스.
제압되어
야, 비전 진작 썼어야지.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즈리얼 하시는 분들 보면은 약간 알파 쓰면 알파가 이제 시전 시간이 있잖아요. 0.8초. 그걸 생각 못 하는 것 같아. 알파가 끝나면 비전을 써야 되는데 알파 중에 비전을 쓰니까 따라가진다니까.
성중입니다.
아, 역시 그라 키우기 잘했어. 그라가 좀 사기라서. 아, 든든하다, 든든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저렇게까지 해서 잡네. 좋았죠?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잡고 저한테 이렇게 죽어주면은 저기 결코 루시안이 이득일 수가 없어요. 그래봐야 물몸이거든요. 근데 난 마인데?
처치했습니다.
이리 와. 아, 저걸 못 잡네.
날뛰고 있습니다.
개꿀.
성중입니다.
잭스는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잘리면은 더 없습니다. 혼자서 뭐 할 수 있는 챔프가 아니에요.
정신은 기계로 조종될 수 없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봐봐, 원딜이 원딜일 뿐이야. 체력 다는 거 보이죠? 1코 나오면 그냥 다 잡는다 보면 돼요.
제압되었습니다.
그리고 요네 잡을 때도 아군이 죽긴 했지만 요네 같은 경우에도 극딜마이가 카운터거든요. 여기에 딱히 극딜마이 카운터가 없어. 뭐 탱커가 있는 것도 아니고. 특히나 애니 이런 거 있을 때는 스턴이 많기 때문에 마이가 공속 마이로 해갖고 여러 번 칠 수 있는 환경이 안 나와. 무조건 무조건 극딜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거 갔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Q평 해주는 거 너무 타격감 좋다. 그냥 한타 할 때 저는 Q만 써도 1인분을 하는 상황이라. 써렘. 수고하셨습니다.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